안녕하세요. 다시 혼자가 되어버린 삼십 대 여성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디 가서 말하자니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 하지 못했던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사실 친정어머니가 살아계셨다면 어머니를 잡고 하소연이라도 했을 텐데, 아니 어쩌면 애시당초 이런 결혼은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물론 제가 그렇다고 친정아버지를 탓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건 결국 제 선택이었으니 감히 누굴 탓하겠어요. 다만 친정어머니가 계셨다면 길이 아닌 곳으로 가는 저를 한 번쯤 잡아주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남편하고는 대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지만 같이 있으면 시덥잖은 농담은 주고받을 정도의 친구로서 말이죠. 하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각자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후로는 한동안 서로의 소식조차 모르고 지냈어요. 사는 곳도 멀고 하는 일도 워낙 다르다 보니 만날 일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저희가 다시 만나게 된 건 친구 아버지의 장례식장에서였네요. 좋은 일로 만난 것도 아니다 보니 안부를 묻는 것 외엔 별다른 대화를 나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비록 헤어질 때 연락처를 교환하긴 했지만 다음을 기약한다거나 그럴 수도 없었죠. 그러니 제가 남편과 특별한 사이로 발전하게 될 거라곤 더더욱 생각지 못했는데 남편은 아니었답니다. 이후로 걸핏하면 제 생각이 나더래요. 그리고 그래서였는지 남편은 심심하면 한 번씩 연락을 해오고 만나자 하고 나름대로 적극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런 남편이 싫지가 않았지요. 총 이 년을 사귀었는데 경제적인 면에서만 따져보자면 받는 연애보단 퍼주는 연애를 했어요. 남편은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지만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반면에 저는 일단 친정아버지가 임대사업으로 돈도 잘 버셨고 저도 프리랜서로 일찍이 일을 시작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던 상황이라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남자 여자 그런 걸 떠나서 돈은 있는 사람이 쓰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건 사람 됨됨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막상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사이까지 되고 나자 남편이 하루는 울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사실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많이 없다면서. 솔직히 좀 당황스러웠어요. 능력이 없어서 제가 많이 쓰는 연애를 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쨌든 꾸준히 직장 생활도 하고 있었고 그렇다고 술, 담배를 하는 사람도 아니었으니 그 돈이 다 어디로 갔나 싶어서요. 그래서 혹시 주식이나 코인을 했냐고 물으니 그런 것도 아니라면서 울기만 하는데 환장하겠대요. 결국 제가 좀 제대로 이야기를 해보라고 운다고 뭐가 달라지냐며 남편을 거의 다그치다시피 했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한다는 말이 자기 집안이 형편이 많이 안 좋답니다. 자기는 저랑 처음에 연애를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그렇게 차이가 나는 줄 몰랐다면서 사귄 지 반년쯤 지나고서야 이런저런 정황상 자기랑 저랑 처지가 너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다나요? 그런데 그때는 자기가 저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커져서 차마 사실을 털어놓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시쳇말로 쥐뿔 뭐 하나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인 걸 알면 제가 떠날까봐 두려웠다면서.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던 제 심정은 뭐라 한마디로 설명할 수가 없네요. 착실한 줄로만 알았던 사람이 모아둔 돈은 없다지. 그리고 그 이유가 전부 다 형편이 어려운 시부모님한테 드려서라니. 한마디로 눈앞이 깜깜했달까요. 하지만 그래도 결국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시작은 친정아버지의 도움을 받기로 했고 이후로는 둘이서 착실히 모아가기로 약속하면서요. 그런데 집이라던가 식장이라던가 비교적 굵직굵직한 일들이 정해지고 났을 무렵 남편이 저한테 한 가지 부탁을 해왔는데 제가 집을 해온다는 이야기를 시부모님한테 안 했으면 좋겠다대요? 시부모님이 워낙 사고방식이 옛날 분들이라서 저희 쪽에서 집을 해온다 하면 당신들 아들 팔려간다고 난리가 날 거면서 말이죠. 솔직히 좀 탐탁치 않았지만 남편이 몇 번이나 미안하다며 부탁한다 하는 그 주눅든 모습이 안쓰러워 결국 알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더 황당했던 건 그 와중에 남편이 예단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그래도 시부모님 옷 한 벌은 해드리고 신우 가방 하나는 챙겨줘야겠지 않냐, 그 정도는 기대하시는 것 같다 그러면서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나는 집까지 해가면서 말도 못하고 금반지 하나 해준다는 소리도 못 들었는데. 그래서 이런 와중에 이거저거 입맛대로 다 따져야겠으면 결혼 자체를 다시 생각해보자 했습니다. 내가 당신 하나만 보고 하는 결혼인데 벌써부터 이래저래 시부모님 기분까지 다 맞춰드리라고 하니 부담스럽고 불편하다고요. 그러니까 남편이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미안하다고 바로 꼬리를 내리대요. 그래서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한 번만 참아주기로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그때 헤어졌어야 하는데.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했고 친정아버지께서 마련해주신 이십 평대 아파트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자기는 아파트에 처음 살아본다면서 너무 좋다 소리를 연신해댔고 집들이 때 오신 시부모님도 집 좋다 소리를 연발하시대요. 하지만 말끝마다 우리 아들이 능력이 좋아서 이런 집도 샀다 하시는 건 솔직히 듣는데 좀 짜증이 났어요. 도대체 남편이 이 집을 시부모님한테 어떻게 설명한 건가 싶고. 게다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프리랜서였기에 보통 집에서 일을 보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그래서 방 한 칸을 제 오피스로 만들어 놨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시부모님이 보시고는 얼마나 못마땅해 하셨는지 몰라요. 남편 잘 만나서 팔자도 좋다며 집에서 탱자탱자 노는 주제에 방까지 떡하니 차지를 했냐고 싫은 소리를 해대셨으니까요. 그래도 어떻게든 이해하고 참아보려 했어요. 옛날 분이시고 이미 제가 하는 일이 뭔지 몇 번이나 말씀도 드렸었지만 애시당초 들을 생각이 없으신 분이셨으니까요. 그리고 사실 그런 어머님의 오해보다 저를 더 힘들게 한 건 언젠가부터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수시로 저희 집을 찾아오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당시 시댁 식구들이 살던 집이 문제가 있기는 했어요. 오래된 반지하라서 집안 곳곳에 곰팡이도 많이 피어있고 그래서 신우는 걸핏하면 친구네 집에서 신세를 지기 일쑤였지요. 그리고 저도 그런 사실을 알았을 땐 당연히 마음이 안 좋았어요. 하지만 결혼한 이후에도 남편이 벌어오는 삼백이 안 되는 그 월급 중 이백 가까이가 이미 시댁에 들어가고 있었으니 저까지 뭘 더해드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남편은 분명히 시댁에 드리는 돈을 줄여나가겠다고 했는데 한 번도 지켜진 적이 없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시부모님의 병원 방문을 핑계로, 신우의 학업을 핑계로, 심지어는 물가를 핑계로 말이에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단 한 번도 남편에게 그 일로 타박한 적 없습니다. 남편 속은 오죽하겠나 싶었으니까요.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 보니 어머님은 걸핏하면 저희 집에 오시기를 좋아하셨어요. 말씀으로는 저희 집에 오면 해가 잘 들어서 머리도 맑아지고 건강해지는 기분이라나요? 하지만 문제는 도통 집에 가실 생각을 안 하셨다는 거지요. 그리고 여기서도 백 번 양보해서 집에 안 가시는 거? 그럴 수 있다 쳐요. 그러면 좀 점잖이 계실 수는 없으셨던 걸까요? 제가 일하고 있다고 해도 온 집안을 들쑤시고 다니시는 분이셨습니다. 냉장고를 열어서 내 아들 뭐 해먹이나 보자 하시질 않나. 제 옷장을 열어서는 내 아들이 뼈 빠지게 벌어온 돈으로 이런 거 사입냐. 그리고는 멋대로 제 화장품과 향수도 슬쩍 가져가시기 일쑤셨고요. 그러니 아무리 남편을 봐서 참아야지 하던 저도 점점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게 되대요. 그러다 결혼한 지 일 년 좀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김없이 그날도 어머님이 오셨는데 그날은 신우까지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두 사람이 밖에 서 있는 걸 확인했지만 문을 열지 않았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현관 비밀번호도 바꾸고 저도 집에 없는 척을 한 거죠. 반년 넘게 남편에게 시댁 식구들이 멋대로 집에 드나들지 못하게 해달라고 했지만 자기 식구들 사는 걸 보고도 그렇게 매정하게 나올 수 있냐며 오히려 저를 인색한 사람으로 몰아갔기에 그래서 몇 번이나 싸우고 참기를 반복했었습니다. 그러다 그날만큼은 저도 더는 못해먹겠다 싶어서 나름의 조치를 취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하면 솔직히 어머님이고 누구고 그냥 포기하고 떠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좀 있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드릴 소리라고 해야 하나? 놀라서 현관을 열었더니 어이가 없게도 열쇠 수리공이 저희 집 현관을 따려고 하고 있던 거죠. 그 사람도 놀라고 저도 놀라고 황당해서 이게 무슨 경우냐니까 어머님과 신우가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집에 있으면서 문도 안 열고 어떻게 시댁 식구들을 문전박대하느냐면서 그리고는 제 어깨를 밀치고 그냥 집 안으로 밀고 들어오더라고요. 신우는 마치 자기 집이라도 되는 양 자기 핸드백을 거실 소파에 휙 던지고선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방을 막아서고는
아가씨가 저희 안방에 무슨 볼일이 있어서 여길 또 들어가려고 해요. 안 돼요.
구경 좀 하는 건데 뭘 안 된대. 비켜요. 구경만 한다니까?
내가 보여주기 싫다는데 왜 그래요?
어머, 웃긴다. 언니 혹시 안방에 뭐 숨겨놨어요? 남자라도 숨겨놨나? 혹시 그래서 현관도 안 열어준 거 아니야?
말이라고 하면 단 줄 알아요? 뭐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지금 말 다 했어? 비켜봐 그럼. 내가 내 눈으로 보게.
너는 애가 지 오빠 방 좀 본다는데 왜 난리냐? 너 정말 수상하다. 비켜봐.
여기가 왜 오빠 방이에요? 저희 안방이지.
얘가 진짜 왜 이래? 야, 여기 이 집이 내 아들 집인데 네가 뭔데 된다 안 된다야? 남편 잘 만나서 집구석에서 놀고 먹는 주제에 그러면 시부모한테 고마운 줄을 알아야지. 너는 네 애미가 없으니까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냐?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신우는 어머님이 있어서 저 따위로 컸어요? 그리고 어머님 자꾸 말끝마다 내 아들 집 내 아들 집 하시는데 여기 제 집이에요.
쟤 뭐라니? 웃기고 앉아있네? 여기가 왜 네 집이야? 네가 뭐가 있어가지고?
어머님이 그 잘났다고 물고 빨고 하는 아들은 돈 삼백 벌어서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아가씨한테 다 갖다 바치고 여기선 저한테 빌붙어 산다고요. 아시겠어요? 저랑 결혼할 때 돈 천만 원 모은 것도 없어서 미안하다고 울고 짜고 그런 건 아세요? 정말이지 아들 등골 빨아먹고 사는 게 누군데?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별안간 짝 소리와 함께 눈앞이 깜깜해지더니 이내 제 볼이 뜨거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네, 말 그대로 어머님한테 싸대기를 맞은 거죠. 그리고 어머님은 그걸로는 부족하셨는지 저더러 온갖 쌍욕을 퍼부으시면서 애미도 없는 걸 당신 성에도 안 차는 걸 눈 딱 감고 며느리로 받아줬더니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며 악을 써대시더군요. 그리고 그땐 저라고 눈에 뵈는 게 있었겠어요? 바로 경찰에 전화하고 친정아버지한테 전화했습니다. 그나마 상황 파악을 한 신우가 어머님과 저를 말리면서 그제서야 어떻게든 중재를 해보려 드는 것 같았지만 마음 같아선 그런 신우 머리채도 다 잡아뜯어놓고 싶었다니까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도 오고 친정아버지도 오시고 남편도 오고 제가 폭행으로 어머님을 신고하려 하자 경찰은 경찰대로 난감해하고 아무튼 아버지가 일단은 얘기부터 하자셔서 경찰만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저는 더는 이렇게는 못 산다고 남편더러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 앞에서 꼼짝도 못하는 남편을 보고서야 어머님도 신우도 제가 한 말이 괜한 소리가 아니라는 걸 깨달은 듯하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저한테 미안하단 말은 한마디 안 하시고 그저 억울하다, 내 아들 불쌍하다. 저는 이혼을 원했지만 아버지가 저를 말리셨어요. 저희 남편이 잘못한 게 아니고 사돈이 실수를 한 거니 그냥 그쪽하고만 연을 끊어라. 남편하고는 잘 살아라 하시면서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할 거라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경고를 남기시대요. 사실 그간에도 제가 시부모님이나 신우로 속상한 일이 있으면 미주알 고주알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힘들다는 정도는 아버지한테 털어놓곤 했었는데 그때마다 아버지는 그래도 남편한테 싫은 소리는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장인이 사위한테 자꾸 싫은 소리 해봤자 저희 결혼 생활에 좋을 것도 없고 나중에 결정적일 때는 당신 말이 별로 효과가 없을 거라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아버지께서 남편더러 조심하란 말씀을 하셨다는 건 정말 벼르고 계시단 뜻이었는데 멍청한 제 남편은 그걸 그렇게 알아듣질 못했던 모양입니다. 남편은 저에게 시부모님과는 왕래하지 않아도 좋다 했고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로 했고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몇 달 뒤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하루아침에 심장마비로 말이에요. 그리고 황망한 아버님의 죽음 앞에 그때만큼은 어머님에 대한 미움이고 뭐고 그런 개인적인 감정을 떠나 제 할 도리는 해야겠다 싶대요. 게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직전 신우는 신우대로 사귀는 남자랑 동거를 하기로 했다며 집을 나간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의반 타의반 어머님과의 왕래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은 하나를 주면 그 하나에 고마워하질 못하고 두 개를 세 개를 바라는 건지. 얼마나 살가운 만남은 아니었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나 밥 먹고 이따금 통화 정도는 하는 정도였어요. 어머님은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외롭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지만 그 외로움은 제가 채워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막말로 자식이 없으신 분도 아니고 남편 있지 신우 있지. 제가 굳이 나서야 할 이유가 없었죠. 그런데 그렇게 지내기를 반년쯤 지났을까? 하루는 친정아버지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눈앞이 침침하면서 사물이 두 개 세 개로 보인다고 뭔가 이상하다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아버지를 모시고 간 병원에서 저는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건강하신 줄로만 알았던 저희 아버지께서 뇌졸중 초기 증상을 보이고 계셨다는 걸요. 그래도 다행히 의사 말로는 워낙 초기라서 약만 잘 챙겨 드셔도 어느 정도 다스려질 거라 했지만 여러 가지로 마음이 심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일주일에 두세 번 친정을 다녀오곤 했어요. 막말로 혼자 지내시다가 쓰러지시기라도 하면 그러다 발견이라도 늦어지면 어쩌나 싶어서. 그런데 이 일로 남편이 저한테 무척이나 서운해할 줄은 생각지도 못했네요. 남편은 제가 어머님은 안중에도 없는 거냐며 섭섭하다 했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럼 당신이 들여다보라니까 자기는 회사에 묶인 몸인데 어떻게 그러냐면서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불쌍하다는데 그래 불쌍하시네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야 자식이라곤 나 하나뿐이지만 어머님은 당신도 있고 신우도 있는데 둘 다 나몰라라니 참 불쌍하셔. 얄미워서 그러고 쏘아붙였지요. 그리고는 저도 남편에게 한마디 했어요. 장인어른이 아프다는데 당신이야말로 전화 한 통 드려봤냐, 얼굴을 한번 뵈러 가봤냐. 그러니까 자기가 피곤해서 그런 거지 뭐 걱정을 안 하는 게 아니라나요? 말을 하면 할수록 짜증이 나서 그러니까 당신은 어머님한테 잘하고 나는 내 아버지한테 잘하면 되는 거라고 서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지 말자 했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정없네. 못됐네. 그래도 그쯤 했으면 저는 솔직히 남편이 알아들었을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는 적어도 저를 더는 자극하지 않을 줄 알았지요. 그런데 웬걸요, 그날도 아버지를 뵈러 집에 다녀왔는데 현관에 큰 캐리어가 두 개 세워져 있고 집안에서 음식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보니 어머님이 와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선수치듯 어머님이 너무 외로워하셔서 이러다 어머님 어떻게 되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 자기가 억지로 모시고 왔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을 쳐다보고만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엔 어머님이 저더러 근데 너는 남편 밥도 안 차려주고 이 시간에 어디서 오는 거냐며 또 친정이냐? 그러시더니 이제 당신이 여기 있는 동안엔 그렇게 친정 드나들지 말랍니다. 그리고는
정말이지. 네 애비도 어지간하다. 거 딸을 시집을 보냈으면 남편한테 잘해라, 시부모한테 잘해라 해야지. 어째서 하루가 멀다 하고 드나들게 만든다니?
아버지가 부르셔서 가는 거 아니고 제가 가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너는 내가 혼자 있어서 외롭다 할 때는 코빼기도 안 비추더니 참 대단한 효녀다 효녀야.
그건 저한테 하소연하실 게 아니라 어머님 아들하고 딸한테 하셔야죠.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예의 없게. 우리가 잘하는 거랑 네가 잘하는 거랑 같아?
내가 잘하는 것보다 당신이나 당신 여동생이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안 그래? 그리고 내가 그럴 마음이 없는데 뭘 자꾸 잘해라 말아야?
진짜 그만 좀 해라. 그거 뺨 한 대 맞은 걸로 언제까지 우리 엄마 죄인 취급할래? 적당히 좀 해. 처음엔 엄마가 너무했다 싶었는데 이젠 우리 엄마가 불쌍할 지경이다. 그러지 말고 엄마한테 사과드려.
그래, 사과드리라는 거지? 그래, 사과드려야겠다. 어머님, 어머님의 하나뿐인 아들이자 잘난 시댁의 기둥인 남편을 제가 데려오는 게 아니었는데 제가 정말 죄송한 짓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라도 돌려드리니 제발 좀 데려가세요.
그리고 저는 큰 가방 하나를 꺼내서 남편의 옷가지와 짐을 쓸어 담았습니다. 그리고는 현관 앞에 있던 어머님의 캐리어들과 같이 복도에 내놨지요. 남편이 황당하단 표정으로 쳐다보는데 그러던지 말던지 어머님이 하시던 음식 싱크대에 다 부어버리고 나가시라 했습니다. 그렇게 외로워하셨으니 아들도 데리고 가시라고. 저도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있는 힘껏 두 사람을 집 밖으로 밀어냈다니까요. 그리곤 저도 저대로 짐 챙겨서 아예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이튿날부터 남편과 어머님이 번갈아가며 연락을 해왔는데 아주 자기들끼리 용서를 해준다고 했다가 또 자기들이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했다가 이랬다 저랬다 말 바꿔가며 사람을 얼마나 귀찮게 하던지요. 하지만 남편에게는 변호사 통해서만 이야기하자고 통보해놓고 이후로 정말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도 처음엔 난리를 치더니 나중엔 방법이 없다 싶었는지 순순히 이혼해주겠다대요. 아마 자기도 변호사 만나보고 방법을 찾아보려 했겠죠. 그런데 없었겠죠. 애시당초 자기가 이 가정에 기여한 바도 없고 제가 위자료 내놓으라고 안 하니 그것만으로도 어쩌면 감지덕지였을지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남남이 되었고 어머님은 그제서야 당신이 미안했다면서 뭐 우리 이제 다 내려놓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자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시던데 제가 그런 말이 귀에 들어오기나 했겠어요? 그냥 지치고 지겹고 힘들다고 그만 괴롭히시라 했네요. 제가 내린 결정에 후회는 없습니다. 미련하리만치 남편을 품어주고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이제 이 글을 마지막으로 제 인생에서 남편이고 시댁 식구들이고 제 기억 속에서 날려버릴 겁니다.